지금 백사십사예요.
네. 아, 네.
그, 그러면 이제 곱하기 칠 플러스 칠부터는 이제 백사십육을 넘는다는 거잖아요.
네. 아, 그렇겠네요. 네.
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십삼 곱하기 칠 플러스 칠에서 이십삼 곱하기 이십이 플러스 이십이까지
아.
여서 결국 이십이 빼기 육 해가지고 열여섯 개.
아. 아, 요렇게 구할 수가 있군요. 어, 선생님, 근데
네. 여기서 그러면 육하고 팔하고 십의 배수고, 일단 이게 지금 음, 나누는 수가 나머지에서 다 이씩 모자라잖아요.
네. 네. 음. 음. 아, 육이랑 사랑 비교했을 때 이 차이 나니까요? 팔이랑 또 이가 차이 나고?
네. 그럼 팔이랑 육을 비교했을 때도 이 차이 나고 다 차, 이 차이씩 차가 나니까 이제 모자라니까 이제 이 세 개의 최소 공배수에서 이를 빼주면
아, 네. 음. 네. 네. 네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